엄청난 재산가 김호중, 왜 그렇게 검소하게 살까? 그 이면에 숨겨진 진정한 이유가 밝혀진다. 공개되지 않았던 그의 선행들 전격 조명. 따뜻한 비밀 이야기. 가수 김호중. 이름만 들어도 웅장한 무대와 폭발적인 성량, 그리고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파바로티 별표 별표라는 수식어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에 숨은 그의 진짜 모습은 많은 이들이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김호중은 수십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아갑니다. 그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그의 선행이 지금 드디어 밝혀집니다. 강남 대신 서울 외곽, 절약이 아닌 마음의 방패. 서울 강남이나 청담동, 고급 빌딩 숲속에서도 김호중의 흔적은 좀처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대신 그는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아파트에 거주하며 주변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평범한 일상을 보냅니다. 방송 출연 때조차 직접 다림질한 셔츠를 입는다는 사실은 스태프들 사이에서 유명합니다. 매니저는 형은 커피도 테이크아웃 컵 한 잔을 끝까지 다 마셔요. 절대 버리지 않아요. 남기면 아깝다면서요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검소함은 단순한 절약 정신이 아닙니다. 김호중은 별표 별표 돈은 쓰는 게 아니라 지키는 거고 더 중요한 건 나눌 때 가치가 생긴다 별표 별표고 말합니다. 그의 검소한 삶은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니라 별표 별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마음의 방패 별표 별표입니다. 화려한 명성과 막대한 돈이 몰려올수록 그는 더욱 단단해졌고 더 낮아졌습니다. 어린 시절의 아픔, 할머니의 유언이 만든 나눔의 철학. 김호중이 이렇게 철저한 부자의 길을 걷게 된 데에는 어린 시절의 아픔이 깊게 자리합니다. 그는 중학생 시절까지 방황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지막 유언 별표 별표 남들에게 박수받는 사람이 되어라 별표 별표라는 말이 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 한마디가 김호중을 어둠에서 끌어올린 빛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음악에 모든 열정을 쏟았고 고등학생 파바로티라는 별명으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그 시절부터 그는 마음속에 한 가지 원칙을 세웠다고 합니다. 돈보다 사람, 성공보다 감사의 그의 주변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김호중은 성공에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는 여전히 행사비 사천만 원, 음반 판매 수익 수십억 원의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새 앨범 준비 때는 직접 녹음실 간식을 챙기고 스태프들 생일을 빠짐없이 기억합니다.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선행, 익명의 천사. 김호중은 미스터 트롯 이후 벌어들인 수익 중 상당 부분을 기부와 장학 사업에 사용했습니다.
유튜브 수익 전액을 병원에 기부한 일화는 이미 잘 알려져 있지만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비밀스러운 선행은 훨씬 많습니다. 한 음악학교 관계자는 김호중 씨가 익명으로 악기 지원을 해주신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덕분에 학생들이 경연에 나갈 수 있었어요. 본인 이름을 밝히지 말라고 당부하시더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일화는 지난해 말에 있었습니다. 한 병원에서 심장수술비가 없어 치료를 미루던 소년의 사연을 듣고 그는 익명으로 치료비 전액을 기부했습니다. 나중에 병원 관계자가 후원자의 이름을 공개해도 될까요? 묻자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 아이가 나중에 저를 보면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같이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아리스와 함께하는 봉사, 무대보다 큰 콘서트. 그는 팬클럽 별표 별표 하리스 별표 별표와 함께 매달 이어지는 봉사활동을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단순한 이벤트나 홍보용 사진이 아닌 진심 어린 생활의 일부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어느 날은 새벽 스케줄을 마치고 곧장 지방의 한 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직접 피아노 앞에 앉은 그는 조용히 별표 별표 고맙소 별표 별표를 불렀습니다. 이런 자리가 제게는 무대보다 더 큰 콘서트예요. 노래를 듣고 웃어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제 진짜 관객이죠. 그에게 선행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미혼모 보호시설, 장애인 복지관, 그리고 농촌의 홀몸 어르신들을 찾아가 작은 선물과 노래를 나눕니다. 팬들은 그런 그를 별표 별표 무대 위에 천사 별표 별표라 부릅니다. 하지만 김호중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젓습니다. 제가 천사가 아니라 여러분이 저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화려함 대신 따뜻함, 집안의 피아노와 낡은 사진. 실제로 그는 새 집을 지을 때도 화려함보다 따뜻함을 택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대부분 나무색과 흰색 톤으로 꾸며져 있으며 벽에는 팬들이 보내준 편지가 액자에 걸려 있습니다. 거실 한가운데에는 고가의 예술품 대신 오래된 피아노 한 대가 놓여 있습니다. 수십억 원의 재산을 가졌지만 그의 지갑 속에는 늘 낡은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미소가 담긴 사진입니다. 할머니의 웃음을 잃지 않기 위해 검소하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그는 자신만의 속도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걷습니다. 김호중의 진짜 부, 부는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폭풍처럼 노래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바람처럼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는 남자. 그는 별표 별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줄 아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고 말합니다. 화려한 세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소리를 잃지 않는 남자 김호중.
그의 인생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눈부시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는 철학자, 김호중, 검소함 뒤에 숨겨진 예술가적 영감과 미래 비전, 계속. 김호중의 검소한 삶과 조용한 선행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노래하는 철학자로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대의 자산을 소유한 스타가 여전히 새벽 스케줄 후 요양원을 찾아 피아노를 치고 방송 출연 때 직접 다림질한 셔츠를 입는다는 사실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넘어 일종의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절제된 생활 방식은 단순한 개인의 미덕을 넘어 그의 예술 활동에 직접적인 영감과 추진력을 제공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김호중은 화려한 세상의 유혹을 일부러 멀리함으로써 내면의 소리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는 화려하게 살면 내 마음의 소리가 작아져요 라고 말합니다. 이 마음의 소리야말로 그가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성량과 진정성 있는 감성을 뿜어낼 수 있는 근원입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아파트, 나무색과 흰색 톤으로 꾸며진 소박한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고가의 예술품 대신 놓여있는 낡은 피아노는 김호중에게 세상의 시끄러운 잡음을 차단하고 오직 음악에만 몰입하게 하는 정신의 피난처 역할을 합니다. 그의 창작 활동은 이러한 고요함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김호중은 이천이십육 년 발표 예정인 정규 앨범에서 이러한 고독 속의 성찰을 음악적으로 구현할 예정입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직접 작곡에 참여한 성악 크로스오버 곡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며 기존의 흥겨운 트로트 스타일을 넘어 인간의 내면 깊숙한 곳을 위로하는 웅장하면서도 서정적인 곡들로 채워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김호중의 음악은 더 이상 장르로 구분할 수 없다. 그의 삶의 철학, 즉 돈보다 사람, 성공보다 감사라는 가치가 성량과 기교를 넘어 청중의 심장을 울리는 하나의 독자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검소함과 선행은 팬클럽 아리스와의 관계에서도 독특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에게 아리스는 단순한 팬을 넘어 함께 세상을 나누는 동반자입니다. 매달 이어지는 봉사활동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김호중과 아리스가 함께하는 또 하나의 콘서트입니다. 요양원, 미혼모 보호시설, 장애인 복지관 등에서 펼쳐지는 이 나눔 콘서트는 무대 위에 화려한 조명은 없지만 사람과 사람이 진심으로 교감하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공연입니다. 이러한 봉사활동 중에는 수많은 감동적인 일화가 탄생합니다. 한 번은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노래를 부르던 김호중이 자신에게 다가와 손을 잡은 노인에게 제 노래가 들리시나요? 라고 묻자 노인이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보여요. 당신 노래는 따뜻한 빛깔을 가졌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김호중은 이 순간의 감동을 잊지 못하고 이 대화를 모티브로 한 곡을 차기 앨범에 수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김호중에게 선행은 일방적인 시혜가 아니라 예술적 영감을 얻는 가장 값진 경험이자 삶의 원천인 것입니다. 또한 김호중은 자신의 재능을 후학 양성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익명으로 진행해온 음악 학교 악기 지원 외에도 그는 조만간 자신의 이름을 딴 김호중 음악재단 설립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재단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놓인 성악 및 클래식 음악 영재들을 발굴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는 내가 할머니의 유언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었듯이 단 한 명의 아이라도 음악을 통해 꿈을 찾고 세상에 박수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내 성공의 진짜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이 재단 설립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벌어들인 막대한 수입을 사회에 환원하는 가장 명료하고 구조적인 방식이 될 것입니다. 김호중의 삶은 돈이 많으면 사람을 잃고 마음이 풍요로우면 사람을 얻는다는 그의 철학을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수십억 원의 자산을 소유했지만 그의 가장 큰 자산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과 그가 노래로 전달하는 진심입니다. 지갑 속에 낡은 할머니의 사진을 간직하고 늘 겸손함을 잃지 않는 그의 모습은 화려한 성공의 정점에 서서도 스스로를 끊임없이 단련하는 진정한 승자의 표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김호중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노래는 위로를 주고 그의 삶은 교훈을 줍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성량만큼이나 무대 밖에서 조용히 나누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세상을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노래로 위로를 주는 가수이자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사람. 그의 인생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눈부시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의 검소한 생활 태도는 어린 시절의 아픔과 할머니의 마지막 유언이라는 굳건한 뿌리에서 시작되었다. 중학생 시절의 방황을 끝내고 음악으로 인생을 바꾼 그는 별표 별표 돈보다 사람, 성공보다 감사 별표 별표라는 원칙을 평생의 신념으로 삼았다. 방송 출연 시 직접 다림질한 셔츠를 입고 테이크아웃 컵 한 잔의 커피도 남김없이 마시는 그의 모습은 돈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마음의 소리를 잃지 않기 위한 스스로와의 약속이었다. 그는 화려한 강남의 고급 빌딩 대신 서울 외곽의 조용한 아파트에서 이웃들과 어울리며 별표 별표 편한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의 별표 별표이라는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 김호중의 진정한 가치는 별표 별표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선행 별표 별표에서 빛을 발한다. 유튜브 수익 전액 기부나 장학 사업 지원은 빙산의 일각일 뿐, 그는 별표 별표 식명 별표 별표를 고수하며 음악학교 학생들에게 악기 지원을 하고 심장수술비가 없어 치료를 미루던 소년에게 치료비 전액을 기부했다.
그의 익명기부는 별표 별표 그 아이가 나중에 저를 보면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같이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따뜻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별표 별표 노래로 위로를 주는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본질적인 정체성을 지키려는 섬세한 배려였다. 팬클럽 별표 별표 다리스 별표 별표와의 봉사활동 역시 그의 삶의 중요한 일부다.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미혼모 보호시설, 장애인 복지관, 그리고 농촌의 홀몸 어르신들을 정기적으로 찾아가 노래와 마음을 나누는 그의 행보는 별표 별표 무대 밖의 콘서트 별표 별표와 같았다. 새벽 스케줄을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요양원에서 부른 고맙소는 화려한 조명 아래의 웅장한 무대보다 더 큰 감동과 울림을 주었다. 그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여러분들이 저를 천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별표 별표라고 겸손을 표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는 것을 별표 별표 성공한 자의 의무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 별표 별표로 여기고 있다. 김호중의 성공은 결국 별표 별표 돈보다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 별표 별표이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춘 인생 설계의 승리였다. 그는 수십억 원의 재산을 가졌지만 지갑 속에는 늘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낡은 사진 한 장을 간직하며 초심을 되새긴다. 화려함 대신 따뜻함을 택한 그의 집 인테리어, 고가의 예술품 대신 놓인 오래된 피아노, 그리고 비싼 선물 대신 손편지를 고르는 그의 습관은 별표 별표 자신을 지키고 마음의 소리를 잃지 않으려는 일종의 방패이자 약속 별표 별표이었다. 무대 위에서 폭풍처럼 노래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바람처럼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는 남자 김호중은 돈이 많으면 사람을 잃고 마음이 풍요로우면 사람을 얻는다는 그의 철학을 온몸으로 실천하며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파바로티를 넘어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사람 별표 별표로 영원히 노래할 것이다. 가수 김호중은 웅장한 무대와 폭발적인 성량으로 트로트계의 파바로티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대중의 열렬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한 정상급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서울 외곽의 조용한 아파트에서 검소하고 소박한 일상을 보내며 대중이 상상하는 화려한 삶과는 거리가 먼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삶의 방식과 조용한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검소함은 단순한 절약 습관이 아닌 어린 시절의 아픔과 할머니의 마지막 유언에서 비롯된 확고한 삶의 철학에서 기인합니다. 중학생 시절 방황하던 그에게 할머니가 남긴 남들에게 박수받는 사람이 되어라는 한마디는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비디였습니다. 이 유언은 그에게 돈보다 사람, 성공보다 감사라는 인생의 원칙을 세우게 했고 그는 이 원칙을 성공 이후에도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김호중은 성공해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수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새 앨범 준비 때 직접 녹음실 간식을 챙기고 스태프들의 생일을 빠짐없이 기억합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남은 도시락과 음료를 스태프와 팬들에게 나누어주는 그의 모습은 여전히 인간적인 따뜻함을 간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편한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며 화려한 물질적 풍요보다는 마음의 평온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김호중의 선행은 세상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깊고 광범위합니다. 유튜브 수익 전액을 병원에 기부한 일화 외에도 그는 익명으로 음악학교 학생들에게 악기를 지원해주거나 심장수술비가 없어 치료를 미루던 소년의 치료비 전액을 기부하는 등 조용한 선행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후원자 이름을 밝히지 않는 이유에 대해 그 아이가 나중에 저를 보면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같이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란다고 말하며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선행은 팬클럽 아리스와 함께하는 봉사활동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단순한 홍보용 이벤트가 아닌 생활의 일부로 자리 잡은 그의 봉사활동은 미혼모 보호시설 장애인 복지관 농촌의 홀몸 어르신들을 찾아가 작은 선물과 노래를 나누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요양원에서 어르신들을 위해 조용히 고맙소를 부르던 그의 모습은 무대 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는 이런 자리가 제게는 무대보다 더 큰 콘서트라며 노래를 듣고 웃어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자신의 진정한 관객이라고 말합니다. 김호중에게 검소한 삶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화려한 명성과 막대한 돈이 몰려올수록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마음의 방패와 같습니다. 그는 돈이 많으면 사람을 잃고 마음이 풍요로우면 사람을 얻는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삶 곳곳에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함이 묻어 있습니다. 밥을 함께 먹을 때면 항상 남에게 젓가락을 먼저 내밀고 비싼 선물 대신 손편지를 고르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닌 마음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지금도 낡은 할머니의 사진을 지갑 속에 간직하며 할머니의 미소를 잃지 않기 위해 검소하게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무대 위에서는 폭풍처럼 노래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바람처럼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는 김호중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진짜는 돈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진심이며 그는 노래로 세상을 위로하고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은 우리 사회에 오래도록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김호중이 가진 또 하나의 특별한 능력은 음악을 통한 치유와 소통입니다.
그에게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상처와 고난을 음악으로 승화시키고 대중과 교감하는 성소와 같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그는 팬들에게 일일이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스태프들의 손을 잡으며 수고를 치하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화려한 스타의 삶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따뜻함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아침에는 피아노 앞에서 오늘 어떤 마음으로 노래할지 스스로에게 묻고 밤에는 팬들의 편지를 읽으며 초심을 다지는 일상을 반복합니다. 당신의 노래가 제 삶을 바꿨습니다라는 팬들의 문장을 볼 때마다 그는 더 잘 살아야 한다는 신념을 되새깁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성공 비결과 부를 궁금해하지만 김호중은 화려하게 살면 내 마음의 소리가 작아진다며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검소함을 유지합니다. 그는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약속으로 검소한 삶을 선택했으며 가장 자주 가는 곳은 조용한 카페 한 구석에서 음악을 쓰고 사람들을 관찰하며 세상을 노래로 담는 곳입니다. 그의 삶은 한때 방황했던 소년이 성악을 통해 인생을 바꾸고 국민 가수로 올라섰지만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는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와 같습니다. 어린 시절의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그는 사람이 나눌 때 가장 아름답다는 진리를 배웠고 그 철학이 지금의 김호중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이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콘서트 수익의 일부는 장학금으로 쓰이고 팬들이 보낸 선물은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되는 등 그의 모든 선행은 조용히 아무런 홍보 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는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며 자신은 노래로 마음을 나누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김호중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온 힘을 다해 노래합니다. 조명이 꺼지고 환호가 멈춰도 그의 노래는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울립니다. 그것이 김호중이 말하는 진짜 성공이고 진정한 부의 의미입니다. 화려한 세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소리를 잃지 않는 남자 김호중, 그의 인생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눈부시게 노래하고 있으며 그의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